자, 안녕하세요. 나신입니다. 오늘은 제가 장미칼 모드 플러스 전설의 보스 모드를 해보겠습니다. 전설의 괴물이었나? 하여튼 여기였던 걸로 알지만, 아우, 하나 갑시다. 하, 일단 간단하게 이렇게 가져들어가면 되겠습니다. 음, 멀진 않아. 멀진 않, 않으니까 이, 이제는 멀진 않아. <clears throat> 음, 영상 찍는 중인데 대답을 할 수가 없네. 음, 일단 저기도 뚫어야 돼. 네더락이라고, 네더락, 네더락. 일단 이 브금을 틀어놓으면 심심하진 않아. 어? 그러니까 좋아. 이제 북극놈을 찾으면 되는데. 아, 젠장. 망할 놈. 아, 잠깐만. 됐다. 아이씨, 뭐야, 저 망할 놈. 죽어. 쓰레기 같은 놈들. 쓰레기 같은 놈들. 어차피 바로 옆에가 물인데. 죽어. 됐다. 끝. 끝. 파이어. 좋아, 갑시다. 하하. 아, 돌아버리겠다. 제가 또 가야 돼! 젠장. 흠. 흠. 젠장. 이 장미칼 짱 좋아요, 진짜. 음, 설치법은 나중에 알려드릴게. 일단 이렇게 쭉쭉 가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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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가. 음, 다음 보스를 죽이러 가야 되는데. 됐다. 응? 언제 되는 거야, 이건? 아, 됐다. 일단 뭐, 부금이 없으니까 심심하네. 어디 보자. 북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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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북극. 어, 북극에 있는 놈을 죽이고 싶어. 너네 말고 되지. 아, 뭐 라이트닝은 티엔티 갖다밖에 죽일 수가 없어. 독화살도 안, 근데 독화살은 어떻게 죽이는지 모르겠더라. 독화살. 그 망할 독화살. 진짜. 그놈은 죽일 수가 없어, 솔직히. 아, 이제 저는 밤이 돼도 무섭지 않습니다. 하하. 하하. 엔더? 엔더? 죽였던 죄잖아. 됐다. 엔더야, 이거 잘 쓰고 있어, 내가. 어짜. 이렇게. 근데 벌써 지팡이가 다 달아가. 미안해. 하하. 내가 좀 너무 많이 쓰지? 얘는 쓰라고 있는 거니까. 일단 이렇게 간단하게 또 이렇게. 이 부금 소리가 잘 안 들릴지 몰라도 전 잘 들려요. 아, 참. 흠. 이 산을 넘으면 뭔가 있을 것 같아. 음. 좋아요. 아. 아. 헛! 막으니까 거의 안 다네, 이게. 일단 이렇게 간단하게 해서, 이렇게. 아차. 이렇게. 아차. 파이어. 어? 닭이 왜 이렇게 많아? 일단 이렇게. 좀 더 불이니? 에. 아. 아, 불이 두 마리나 있는 건데. 이렇게, 이렇게. 아저씨, 지팡이 다 날아가! 아. 망할. 일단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우와! 금갑바 입은 놈도 한 방이네, 이거. 꺼져. 오, 효율 있나 보다. 하. 죽어, 망할 놈아. 내, 내 엔더 누나를 쳐, 쳐 죽어!
죽어. 죽어. 헤드샷. 어, 아. 어. 어, 설마 협곡? 아니구나. 어디 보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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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나 왜 안 나와? 맞다, 근데 이게 장미칼 내구도가 구만 구천구백구십구예요. 거의 안 달아. 음, 좋아요. 음. 다 죽어. 로스 나이프. 어, 나이프 스펠링 맞았네. 와, 스켈레톤 짱 많아. 스켈레톤 망할 스켈레톤. 그냥 다 죽였어. 좋아요. 이렇게. 자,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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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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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봐. 됐어. 왕, 헛. 음. 자, Yes! 찾아왔는데 저 못 죽이는데, 솔직히. 아, 근데 저 못 죽여. 저 망하면 못 죽인다고. 일단 가긴 가겠습니다만. 저 녀석 못 죽여, 솔직히. 이 새끼 못 죽여, 이놈. 이놈 나 못 죽여. 근데 어떻게 할 수 있는 게 아니야, 이건. 봐봐. 저 나무를 타지도 않고, 와, 씨, 불화살, 아! 어우씨. 오, 막 화살 날아가는 거 보이십니까? 아프다. 아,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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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아! 님들아, 잠시만, 이건 게임을 써야 돼, 솔직히. 이건 솔직히 써야 돼. 보세요, 이거 진짜 보여드릴게요. 이건 제가 태운 거고, 봐봐요. 안 맞아요. 안 맞아요. 아, 이건 될 리가 없지. 이거 봐봐, 안 맞아요. 불가능해. 이런 망을, 이걸로, 이걸 하나 터트리려네? 진짜. 아니, 이건 솔직히 불가능한데, 이거 어떡해. 설마 이 나무를, 이걸, 이걸 이렇게 부시면, 이걸 이렇게 부시면 되는 건가?
여기 불 붙여서, 여기 불 붙여가지고. 설마 티엔티 화살이니, 너? 응, 잘 먹어줄게, 화살. 먹고 싶다, 뭐 그게 안 되잖아. 이야, 아, 이거 태워버리면 끝나겠 수도 있어요, 잘하면. 왠지 내 생각에 그럴 것 같아. 다 태워버리겠어. 망할 놈아, 다 태워버리겠어, 내가. 이렇게, 해. 기둥 뒤에 숨어가지고 이렇게 막 다 터뜨리면 되겠지, 알아서? <clears throat> 핫, 핫, 핫. 아, 이게 좀 터지는 거구나. 터져! 터져! 야! 야! 거의 다 뜯잖아! 좀만 더, 좀만 더, 좀만 더! 좀만 더! 으아! 빨리 없어져! 빨리 다 타버리라고! 으아! 으아! 밑에 것도 딸! 다 태워버려야 돼. 아, 진짜. 밑에 빠졌었구나, 니. 아, 축하한다이. 안 돼. 넌 불화살도 쏘니? 아, 짜증나. 저놈 어떻게 죽여? 이런 괴물 같은 놈을 어떻게 죽여? 아, 이렇게라도 해가지고. 어떻게 해야지, 이걸? 참. 저쪽으로 제발. 아, 으아, 자, 다키를. 으아. 조금만, 조금만 더 하면 돼. 으아. 다. 제 목표를 다 하면 저걸 뺏겠, 난 저렇게 저 죽일게요. 티엔티든 뭘로든. 저 이, 이걸 다 태우면 하겠습니다. 아니, 이거 언제 다 태워? 이거 벌써 다 부서져 가는데. 아, 망할 놈아! 야, 다 태워버리겠어. 야, 야, 거의 다 했어, 거의 다 했어. 거의 다 했다고. 망할, 망할 놈아. 거의 다 했다고. 좀 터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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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터져. 아, 그. 이 망할 놈, 망할 놈.
죽어. 제발 터져. 잘라야 돼. 백년장배 칼로 잘라야 돼. 으아! 으아! 헐, 아! 죽이는 방법 알았다. 그래, 이거였어. 잠깐만. 얼음이니? 그래. 님들아, 잠깐 게임을 쓸게요, 이제. 어떻게 죽인지 알았으니까 이것만 꺼낼게요, 진짜. 이렇게 이것만 꺼낼게. 아! 아이씨, 망할 놈. 망할 놈아. 망할 놈아! 망할 놈아. 아니, 잠시만, 이거 솔직히 너무 에바야. 어떻게 죽이라고 이렇게 해서. 언제 죽이라고 이러는 거야. 그러니까 잠시만요. 야, 내가 뭐 좀 수정 좀 할게, 이거. 아니, 수정이 아니라 뭐 좀 할게. 꺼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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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꺼져봐. 너 좀 꺼져봐, 잠깐만. 좀 꺼져봐, 꺼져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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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꺼져, 꺼져. 꺼져봐, 좀. 잠깐만, 잠깐만, 꺼져봐, 좀. 아, 진짜. 꺼져봐, 꺼져봐. 아, 진짜 좀 꺼져보라고, 이 자식아. 꺼지라고. 왜 못 알아듣나, 이게. 됐어. 이제 죽일 수 있어. 나한테 따라와, 따라와, 따라와. 따라와! 따라와! 따라와, 망할 놈아. 따라와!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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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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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좋아! 이렇게! 아, 님들아, 잠시만요. <clears throat> 아, 다시 시작. 어. 일단, 이 망할 놈을 죽일 수 있어. 죽일 수 있다고. 망할 놈을, 왜, 이제 생각나가지고, 이 망할 놈. 망할 놈. 망할 놈아, 이거. 아.
되죠. 오우씨, 젠장. 잠깐만, 이거 너무 밀려났어. 으아, 망할 자식. 망할 자식아. 망할 자식아. 망할 자식. 저 망할 자식을 만나. 으아! 후. 아, 나 마가 똑같네. 되죠? 되죠? 망할 놈아. 망할 놈아. 망할 놈아. 망할 놈아. 망할 놈. 망할 놈. 망할 놈. 망할 망할 놈. 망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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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놈. 망할 놈아. 좀 맞으라고. 망할 놈. 우와. 여기까지 어떻게 접근했는데. 좀 맞아. 죽으라고. 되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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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지라고. 되죠. 되죠. 망할 놈아. 되죠. 되져라! 되져라! 됐어. 됐어! 죽였어! 스태프 다 써서 죽였어. 오, 엄청난 화살이 보인다. 엄청난데, 이거? 잠깐만. 우와. 근데 이거 어차피 한 방이고. 엄청난 싸움이었어. 하드코어에도 이렇게 싸울 수 있군. 이렇게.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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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또 아파하겠지? 독 걸린 거니까? 어, 아파하네. 음. 죽어. 죽으라고. 한 번 더 맞아라. 에이씨, 귀찮아, 귀찮아. 갑시다! 어, 잠깐만. 음, 내가 아니야. 이건 내 게 아니야. 내 게 아니라고. 님도 뭐야? 님? 님을 저렇게 쓴 거야, 설마? 서, 설마. 헛! 헛, 자, 뜁시다. 뛰고 있어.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아, 이제 그, 두 마리 남았나? 그래, 이제 두 마리 남았어. 두 마리만 죽이면 돼. 두 마리만 죽이면 돼. 두 마리만. 두 마리만. 아니, 이거 솔직히 이거 게임으로 써서 날아다녀야 돼. 아, 이거 어떻게 찾냐, 이걸. 얼마나 많은데, 이게. 이렇게 넓은 월드에서. 아, 몰라. 됐고, 여기 어디야? 다다다다다다다다다. 따다다다단딴따다다. 어? 젠장? 나 뭔가 정글 하나 있을 것 같은데. 아, 나 진짜. 정글 하나 있을 것 같아. 네, 그러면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네. 재밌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안 그러면, 안 눌러주시면 이 백년장미 칼로 님들을 죽이러 갈 거예요. 네, 그럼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뿅!